1. 예능의 새로운 역사. 99%의 시청률을 기록한 왕의 가수. 대한민국 예능 역사에 전무후무한 사건이 일어났다. 초대형 음악 경연 프로그램인 왕의 가수 2가 시청률 99%라는 믿을 수 없는 대기록을 달성하며 온 국민을 TV 앞으로 불러 모았다. 프로그램의 전개와 그 안에서 펼쳐진 감동적인 무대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그 중심에 바로 트로트계의 혁명가 박서진이 있다. 이 박서진의 등장과 첫 무대. 박서진은 프로그램 초반부터 대중의 큰 기대를 한몸에 받았다. 그의 출연은 많은 이들에게 트로트의 미래를 논하게 할 만한 사건으로 여겨졌다. 하지만 그에게 주어진 50점 핸디캡은 누구도 넘을 수 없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초기 예선에서 그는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불리한 점수를 받았지만 박서진은 그 어떤 예상을 뛰어넘는 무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첫 무대가 펼쳐지는 순간 스튜디오는 전기 충격을 받은 듯한 전율로 가득 찼다. 감정을 폭발시키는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성의 울림을 넘어 관객들의 가슴 깊숙이 스며드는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박서진의 목소리에는 진정성과 감동이 담겨 있었고 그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의 공연에 빠져들었다. 3. 박서진, 50점 핸디캡을 극복하다. 박서진의 무대가 끝나자 점수가 공개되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50점 핸디캡을 제외하고도 좋은 점수를 받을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그의 점수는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는 핸디캡을 제외한 실제 점수에서 무려 396점을 기록했다. 50점을 빼면 346점이라는 엄청난 점수로 본선 진출을 확정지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것을 넘어 예술적인 깊이를 자랑했다. 그가 노래한 곡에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것이 담겨 있었고 이는 곧 예술적인 표현으로 승화되었다. 박서진은 프로그램에서 주목받는 인물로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예술적인 깊이와 감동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연예인 판정단조차 그의 무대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 판정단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 하나의 연극, 하나의 미학적 향연이다. 또 다른 판정단은 이렇게 극찬했다. 그의 무대는 세대와 장르의 벽을 허문 혁신이었다.
박서진의 음악은 단지 트로트의 범주를 넘어 다양한 세대와 문화, 그리고 장르를 아우르는 통합적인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의 무대는 감정의 폭발적인 표현이었고 그 힘이 모든 이들에게 전달되는 방식은 진정한 예술의 경지였다. 5. 프로그램 제작진과 방송국 관계자의 반응. 박서진의 등장 이후 프로그램 제작진과 방송국 관계자들 역시 폭발적인 반응을 감추지 못했다. 이들은 박서진을 두고 불가능한 도전을 가능으로 만드는 예술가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박서진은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 이상의 존재로 그가 보여주는 예술적인 깊이와 감동은 모든 사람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다. 프로그램 관계자는 박서진은 우리가 꿈꾸던 이상적인 아티스트의 전형이다. 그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롭게 정의하는 혁신적인 인물이라고 평가했다. 박서진의 무대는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관심을 끌었다. 한국어를 잘 모르는 해외 팬들조차 실시간 번역기를 이용해 그의 무대를 반복 감상하며 그가 전달하는 감정의 깊이에 빠져들었다. 해외 팬들은 그의 목소리를 듣고 박서진의 음악을 통해 전 세계의 언어 장벽을 넘어서는 예술적 경험을 나누고자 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한 국내 장르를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간다는 의미였다. 6. 글로벌 팬들의 반응. 박서진의 무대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팬들까지 매료시켰다. 해외 팬들은 그가 보여준 무대에 대해 끊임없는 찬사를 보냈다. 한 해외 팬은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히 한국어로 된 노래가 아니다. 그가 전하는 감정은 언어를 초월하여 전 세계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고 말하며 그의 무대를 반복해서 감상했다. 이와 같은 반응은 전 세계적으로 이어졌고 해외 커뮤니티에서도 그의 목소리와 공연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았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의 음악을 넘어서 글로벌 무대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었다. 트로트가 가진 전통적 매력은 그대로 보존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글로벌 접근 방식으로 혁신을 이루어낸 것이다. 이를 통해 박서진은 한국의 전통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7. 트로트의 글로벌 확장. 박서진이 트로트를 글로벌 무대에서 성공적으로 선보인 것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했다. 박서진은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면서 전 세계에서 트로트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그는 트로트를 부르면서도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세련되게 풀어내며 그 어느 장르보다도 깊은 감동을 전달했다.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가 그동안 좁은 범위에만 존재하던 국내 장르라는 인식을 깨뜨리고 글로벌 무대에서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박서진은 그 자체로 트로트를 글로벌 시장에 확장시키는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다. 그의 음악은 한국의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각을 넘나들며 전 세계의 음악 팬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다. 8. 국제 언론과 평론가들의 반응. 박서진의 무대는 국제적인 시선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다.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은 그의 무대를 높이 평가하며 그가 음악을 통해 세대를 넘나드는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언급했다. 뉴욕타임스의 음악 칼럼니스트 제임스 윌킨스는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이야기 그 자체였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정과 진심이 담겨 있으며 이는 언어의 장벽을 초월하여 전 세계의 관객들에게 전달된다 고 극찬했다. 윌킨스는 특히 박서진의 무대 연출과 감정 전달 능력을 강조하며 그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천부적인 재능을 지닌 예술가라고 평가했다. 영국 BBC의 음악평론가 클레어 애슐리는 박서진의 무대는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혁명적인 순간이었다. 그는 전통적인 매력을 보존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글로벌 접근 방식을 조화롭게 접목시켰다고 분석했다. 그녀는 박서진의 목소리가 청중의 감정을 이끌어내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덧붙였다. 9. 박서진의 예술적 업적. 박서진의 예술적 업적은 단지 그의 무대에서 드러나는 가창력이나 감정 표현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삶의 의미를 전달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창구로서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적 공연을 넘어 관객들에게 진심을 전달하고 그들의 마음을 울리는 예술적인 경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장르의 표현이 아니라 세대와 국가를 초월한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박서진은 트로트가 가진 전통적인 매력과 감동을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시켜 전 세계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다. 그의 무대는 한국 음악의 다양성과 풍부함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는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10. 결론. 박서진, 트로트 혁명가로서의 위치. 박서진은 단순히 한 장르의 가수가 아니다. 그는 시대의 정신을 대변하는 예술가로 트로트를 넘어서 모든 음악 팬들에게 감동과 용기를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의 무대는 음악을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그가 보여준 혁신적인 접근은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끼쳤다.
박서진은 이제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혁명가로서 그가 펼칠 더 많은 무대와 혁신이 기대된다. 그의 이름은 이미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으며 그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예술가로 남을 것이다. 박서진의 신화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와 문화적 변혁은 더욱 커지고 그의 음악은 전 세계적인 영향을 미치며 트로트와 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